여러분, 국민연금 추납 굉장히 중요하죠. 그런데 추납할 때 2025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왜냐하면 2026년도에 연금개혁으로 연금보험료가 0.5%씩 매년 인상되고요. 그 다음에 소득대체율도 현행 41.5%에서 43%로 인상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와중에 효과적으로 추납을 하면 그 연금액에 이익이 된다고 하면서 이러한 그 컨설팅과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특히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가령 추납을 할 때 2025년도 12월 달에 신청을 하게 된다면 보수월액에 대해서 현행 개정 전에 9%로 연금보험료를 납부하고 1월 달에 고지서가 나와서 2026년도 1월 달에 추납보험료를 내게 된다면 소득대체율은 또 41.5%가 아니라 43%를 적용받으니까 꼭 먹고 알 먹고 일거양득이 아닐 수 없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요, 소득대체율 1.5% 느는 것에 대해서만 판단을 했을 뿐이지 재평가율에 대해서 1년 전에 먼저 내면 재평가율이요, 2024년도 기준 2023년도는 3.3%가 인상되거든요. 연금액은 소득대체율도 중요하지만 재평가율도 중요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1.5% 더 받으려고 했다가 재평가율 3.3%를 손해보는 격이 되니까 절대로 12월에 신청해서 1월에 납부하면 안 되겠습니다.